금요경마 1경주 8조 순간 파워 국육군 마필입니다. 팬턴킹 국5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점진적으로 훈련 강도 올리면서 걸음 늘리는 모습 속에 활기 있으며 상태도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데뷔전 출발 늦어 후미권 무빙 전개 속에 탄력은 좋았지만 중반 느슨해 착순권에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실전에서 빠른 적응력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늘어날 거리 검증까지 이루어진다면 자 5등급까지 진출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금요경마 2경주 12조 램프 요정 진이 6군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걸음 활기 매우 호전된 모습에 충실한 강훈련 무난히 소화해 전력 향상 기대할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선행 경합의 발빠른 전개 속에 다소 무리한 전개 펼치고도 후착 접전의 잠재 능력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다소 무딘 주행이 한결 가벼워지기 시작하면서 탄력이 더 나와 확연히 변화가 찾아온 마필로서 순수 상태는 직전 이상이 분명히 보였던 상태 호전시에 뚜렷한 마필입니다. 금요경마 3경주 8조 스테이쿨 국육군 마필입니다. 캉캉스테 국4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연일 강구보를 시행하며 강한 훈련 소화하는데 전력 보강한 내용이와 더 나은 전력 기대되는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순발력 좋아 선입권 외측 전개 이후 직선 들어 뱅뱅거리면서 뒷심 부족해 거리 적응력 필요해 보였던 마필입니다. 인기 끌고 무너졌지만 훈련 시 큰 주폭에 근성 보강된 모습으로 상태 호전 시에 뚜렷한 가운데 컨디션 양호한 모습에 거리적 부담이 입상의 관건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금요경마 4경주 33조 운주 매직 국5군 마필입니다. 식스 히어로 국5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잡고도 대등한 탄력에 양호한 걸음 보여 점차 컨디션 회복시켜 보이는 마필로 마필 스스로 뛰려는 투지 돋보였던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출발 시 옆 마필과 충돌로 초반 타임 늦어 후미권 전개 이후 직선 들어 힘실린 탄력 보였지만 승급전 오픈 강편성에 파워 부족해 아쉬움을 주었던 마필이죠. 객관적인 전력에서 현등급 최강자들에게 밀리는 건 사실이지만 최근 컨디션이 무척 좋아 직전 아쉬움이 많지만 예전보다는 좀 더 상향 조정해서 능력을 보고 싶은 마필입니다.
부산 이경주 갑니다. 경주리 1400 9마필 단출한 편성 속에 여기에 노림수를 두고 가는 마필 3번 108 보은이 1월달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던 마필이지만 휴양 공백 이후 걸음의 변화가 뚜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3번 108 보은 배팅권이고요. 여기에 7번 신천 프리덤입니다. 7번을 축으로 자 1번 3번 1번 3번에 주죠.
7번 신천 프리덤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안정적인 선두로 결승선을 통과했고 3번 108보은과
부산 5경주 금이 배팅한 대로 올려볼 수 있는 승부처입니다. 자, 4번 스톰 파이터입니다. 승급전이라 해도 연투가 가능한 2, 3매 충분히 물고 늘어질 수 있는 마필이 되겠고요. 7번 더스티 마린이죠. 형태 좋고 의좋은 이번 경기 해볼 만한 편성 호기를 맞이한 마필. 자, 최종 마권 영위합니다. 자, 9번 월드 위너스맨. 자, 이 마필을 축으로 자, 4번 7번 4번 7번에 주죠.
바깥쪽 9번 월드 위너스맨 다실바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좋은 걸음 보여주면서 현재까지 선두를 지켜내고 있고 안쪽에서는 4번 스톰파이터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9번 월드 위너스맨, 4번 스톰파이터.
금요경마 5경주 27조 금화 리조이스 국오군 마필입니다. 금화 프리시드 국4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연일 내주로 강훈련 소화했고 최근 전력 호전세 걸음 유지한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초반 진로 막혀 중위권 전개 이후 중속을 끌어올리며 힘있는 탄력으로 입상 노렸지만 주폭에 비해 초반 스피드 부족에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레이스가 꼬인 부분은 있지만 도입 당시 기대치에 비해서는 부족한데 그만큼 좀 더 성장을 바라고 있고 컨디션도 호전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직전 아쉬움을 만회할 수 있는 찬스로 판단됩니다. 금요경마 6경주 13조 송정투데이 국오군 마필입니다. 솔레다드 국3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눈에 띄게 향상된 탄력에 충실한 강훈련 속 스피드 보강했고 상태 좋아 자 입상 노려볼 찬스로 판단됩니다. 데뷔전 선행 경합한 전개 이후 직선들의 강약 조율 속에 막판 탄력감 살린 앞뒤 양호한 뚝심을 보이며 우승으로 승급한 마필입니다. 늘어난 거리가 관건인데 뛰어난 스피드로 잠재력 발휘한 강남 마필로 승부 의지만 기대하시면 될 정도로 훈련 상태에 상당히 양호해 보였던 마필입니다. 금요경마 7경주 3조 클러치 위너 외산 4군 마필입니다. 스펙스 위너 국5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지지 않으려는 근성에 힘차면 좀 더 발전할 마필로 연일 강구하면서 스피드 보강했고 상태 좋아 전력 향상 기대됩니다. 데뷔전 초반 선두장악 힘들었으나 선행 일순환 전개 이후 막판 여유 보인 뚝심으로 1400 우승을 차지했기에 비록 상대 강해졌지만 연투를 기대하는 신의 마필입니다. 실전 치르면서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며 우승을 했기에 다시 한번 좋은 능력 발휘가 기대되는 마방 기대치 상당히 높은 마필입니다. 금요경마 구경주 5조 플라잉 에이스 국2군 마필입니다. 강구보 훈련 시 눈에 띄게 향상된 탄력과 안정된 주행이 돋보였고 경쾌한 걸음에 상태 호전 시에 뚜렷한 마필입니다. 직전 초반 타임 늦어 후미권 전개 이후 내측 기대며 레이스 꼬였고 상대 강해 경쟁력만 보이고 말았던 마필입니다. 기본 추입력은 있지만 빠른 페이스에 따라가지 못해 기복을 보인 가운데 앞으로 늘어날 거리에 어떻게 적응하느냐가 관건이지만 호전시에 뚜렷한 모습이라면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상태의 양호마필입니다.